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 선정에 있어서 사립학교가 겪고 있는 차별에 대해서 밝히고 유은혜 교육부 장관과 교육당국의 사립학교 차별 해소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교육부는 지난 1일 한국판 뉴딜 대표 과제 중 하나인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의 2021년 대상학교 484개 교를 선정하였습니다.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18.5조 원 예산으로 40년 이상 경과한 학교 건물 중에서 2835동, 학교로 따지면 약 1,400개 학교를 개축 또는 리모델링하여서 교수학습의 혁신을 추진하는 미래교육 전환 사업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2021년 대상학교 484개 학교 중에서 사립학교는 49개 학교에 불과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사립초등학교를 제외하더라도 중학교가 20.5%, 고등학교가 39.9%에 이릅니다. 이런 사립학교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번 결과는 너무 적게 사립학교가 선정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선정된 49개 사립학교가 교육부 지침에 따라서 개축 대상에서 원천적으로 제외된 것입니다. 리모델링 사업만 진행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개축 대상에서 제외된 이유를 교육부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립학교 재단의 재산 형성이라고 하지만 사립학교법이나 민간 어디에도 그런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법에서는 관할청의 결정으로 사립학교도 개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2000년대 1기 BTL 사업 때나 최근 학교 안전 등급 심사 후 개축 사업에서도 진행된 사례가 여러 건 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헌법 제31조는 모든 국민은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기본법 제4조는 모든 국민은 교육에서 차별받지 아니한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립학교법 제1조에서는 사립학교의 공공성을 높인다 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동법 제28조에서는 학교 법인이 그 기본 재산에 대하여 매도, 증여, 교환, 용도 변경하거나 담보로 제공하려는 경우 또는 의무를 부담하거나 권한을 포기하려는 경우에는 관할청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듯이 현재 사립학교는 지역 내 평준화 실시, 그리고 교직원 월급 지급, 그리고 국가교육과정 공통 적용 등으로 국립학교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국립학교와 사립학교 구분 없이 모든 학생들은 학교라는 공간에서 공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에서 사립학교가 개축에서 원천적으로 배제된 점은 반교육적이면서도 반헌법적인 행위입니다. 또 한 가지 문제점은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에서 사립학교를 리모델링 사업으로만 제한했습니다. 교육부가 정확한 방향을 잡지 않고 시도교육청은 제각각 비율을 정해 제한해버렸습니다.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 전체 물량의 20% 이하로 사립학교 리모델링을 제한하면서 일부 지역의 사립학교가 사업 대상에서 배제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속한 안양권 같은 경우도 중고등학교 15개 중 사립학교가 8개인데 국립학교와 사립학교 물량이 20대 80으로 획일적으로 나눠버려 사립학교가 선정에서 차별을 받기도 했습니다. 사립고등학교 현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교 학점제를 앞두고 다양한 공간이 필요한 상황에서 개축이 안 된 채 단순 리모델링만 하게 되었다. 이는 예산 낭비이자 정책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우를 범하는 일이다. 교육당국은 이런 현장의 지적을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저는 교육부 차원에서 사립학교 개축에 대한 원천적인 배제를 즉각 해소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또한 사립학교 리모델링 비율 제한으로 획일적으로 선정하는 일도 멈춰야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8월 2022년 선정 발표를 앞두고 반드시 시정되기를 그리고 시정하기를 촉구합니다. 끝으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는 교육의 미래가 들어가는 너무나 중요한 사업입니다. 당연히 개축과 리모델링 시 단가는 획기적으로 상향되어 추진되어야 합니다. 또한 사업이 진행되는 5년 동안 포함되지 못하는 다수의 학교에 대한 중장기 로드맵도 구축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이 사업이 맨 처음에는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로 바뀌었습니다. 미래가 들어갔다라는 거죠. 미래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관련 사업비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부가 미래를 제대로 담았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설계 용역과 사업 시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리고 중소기업들을 위해서 지역 내 기업과 중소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 이 사업이 대기업들만을 위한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육은 아이들의 입장에서 고민해야 됩니다. 정부는 대한민국 곳곳에서 우리 아이들이 교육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사립학교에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아이들이 좀 더 발전된 환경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해서는 안 됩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중학교는 이미 의무교육화 됐습니다. 그리고 사립고등학교 그리고 국립고등학교도 서울권 포함해서 상당 부분 추첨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선택권이 공교육 체제 안에서 의무교육화 돼 있다 보니까 평준화라는 틀 속에서 선택의 여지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현실을 제대로 인식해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과 교육당국에서 전향적 그리고 진정성 있는 대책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 관련해서 질문하실 언론인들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쪽 가서 할까요? 예. 예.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